그럴 때 여러분들의 또 자유로운 질문과 토론 이렇게 진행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약 한 질문 질의 토론이 한 50분 정도 해서 1시간 10분에서 20분 정도에 걸쳐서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아무튼 오늘 좀 즐겁고 또 <laughs> 여러분들이 많은 걸 얻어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요. 제가 이 문학과 성 아니면 혹은 한국의 성문화사 이렇게 해서 두 번에 걸쳐서 강의를 진행을 했었는데요. 왜 하필이면 이 성인가? 여러분들 아마 마음속에 이 성 그러면 왠지 좀 부끄러울 것 같고, 조금 좀 비도덕적인 것 같고 이런 마음이 들 텐데 왜 굳이 성을 전면에 끄집어냈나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습니다. 원래 제가 <clears throat> 주로 연구하는 게 뭐냐면요. 처음에는 여성사를 하다가, 이게 문학 전공이면서도 여성사를 하다가 <clears throat> 장애인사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하층민들의 역사를 계속 했었어요. 근데 이제 여성사를 계속 하면서 제가 느낀 게 뭐냐면, 여성사에서 처음에는 여성들의 저력을 보여주고 싶었고, 그 다음에는 남성들 중에 여성들과 함께 하려고 하는 사람들, 지금 이게 내년 상반기에 나올 책이 제가 조선에 살림하는 남자들이라는 건데요. 생각보다 조선 사람들이, 남자들이 살림에 아주 적극적이었거든요. <clears throat> 거기까지 하고 나서 든 생각이 뭐냐면, 드디어 이제 인구 문제가 떠오르기 시작했었습니다. 제가 인구 문제가 한지는 벌써 한 3, 4년 넘어요. 왜냐하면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지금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자연재해 때문에 이렇게 <clears throat> 많은 고통을 겪고 있지만, 이게 이제 잠잠해지고 나면 바로 우리 사이에 전면에 부각될 문제가 인구 문제거든요. 아시겠지만 오늘 인터넷에서 나오다시피 일본은 현재 어떻습니까? 대도시에도 빈집이 넘쳐나지만 대도시에서 조금만 벗어난 지역사회로 들어가게 되면 밤에 거의 무주광산이 돼버릴 정도로 굉장히 사람이 없어요. 이제 우리도 그런 세상이 올 거라는 겁니다. 밤 되면 여러분 산 생각을 해보세요. 공원이라든가 밤에 사람이 없으면 아침 일찍도 그렇지만 무서워서 못 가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제 사람이 없기 때문에 정말 무서운 세상이 오거든요.
자연재해야 일시적으로 불었다가 곧 가라앉을 수 있지만 인구는 일시적으로 어떻게 막 태어나고 사라지고 이런 게 아니잖아요. 이게 거의 30년, 많게는 한 70년 단위로 인구는 이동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인구 문제를 하면서 인구 문제의 가장 이 근본 문제가 뭘까를 생각했더니 성에 대한 개방적이고 자유로운 생각, 이게 있어야 된다, 기본적으로. 그 다음에 가족 구조의 어떤 개방성, 또 물론 뭐 경제가 또 뒷받침되어줘야 되겠지만 가장 근본적으로는 성이 자유롭고 또 남한테 피해를 주지 않는 한도 내에서 어떤 뭐랄까요, 개방성, 이런 것들이 인구 문제의 핵심이라는 걸 알게 됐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인구 문제 와중에 이제 본격적으로 한국의 성문화사를 연구하게 됐던 거죠, 보면. 그러면서 이제 제가 <clears throat> 찾아낸 게 뭐냐면, 이 성도 알고 봤더니 흐름이 있더라는 거예요. 이 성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뭐라 그럴까요? 역사적으로 계속 변화를 타고 왔었는데, 그런 것을 정확하게 캐치를 해야만이 한국의 성에 대한 정체성이 나와요. 예를 들면 우리나라의 성문화사, 그러면 한국의 성문화사 여러분 인터넷에 한번 쳐보세요. 책 없습니다. 근데 일본의 성문화사, 중국의 성문화사 그러면 어마어마하게 나옵니다. 생각보다 많이 나옵니다. 관련된 게. 또요, 전 세계에서 이 성의 어떤 수준이 가장 높은 나라가 프랑스인데, 프랑스는 문화적인 것뿐만이 아니라 과학이라든가 굉장히 성에 대한 생활의 부분들, <clears throat> 심지어는 기교적인 것까지 아주 굉장히 연구가 굉장히 깊이가 있고 광범위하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프랑스 여러분 알다시피 인구 문제에서는 전혀 걱정을 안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다른 나라들, 프랑스나 미국, 일본과 같은 나라들은 이 성에 대한 어떤 역사를 정확하게 밝혀서 거기에 맞게 이렇게 정책이라든가 국민의식이라든가 다른 어떤 것들이 움직여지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 성문화사를 하게 되면 현재 우리들이 알고 갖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해결해 낼 수가 있습니다. 방금 얘기했다시피 인간에 대한 <clears throat> 인구 문제뿐만이 아니라 요즘에 여러분들 성범죄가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잖아요. 성범죄가 특히 이제 디지털 성범죄가 많이 늘어나는데, 그런 문제들 또 하나, 아시겠지만 더 큰 문제는 사실은 젊은 층의 섹스리스거든요. 오포 세대라고 그러잖아요. 결혼을 안 하고 애를 안 낳는 건 넘어서서 젊은이들이, <clears throat> 저도 대학에서 학생들을 가르치지만 친구를 안 사귀어요.
혼자 있겠대요, 그냥. 여러분 아마 그 느끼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밖에 안 나가요. <laughs> 예. 심지어는요, 강의실 안에서 서로 얘기 안 해요. 예전에는 뭐 동아리라든가 <clears throat> 아니면 여러 가지를 통해서 함께하는 시간이 있는, 요즘에는 안 합니다. 심지어 남학생들 봐보세요. <clears throat> 여학생들은 모르겠는데요. 남학생들은요, 성이 부담스럽대요. 그러니까 나 책임지고 싶지 않아요 하면서요, 애초에 안 해버려요. 관심도 안 가진다니까요. 제가 볼 때 이건 정말 큰 문제라는 겁니다. 성은 인간의 기본적인 권리이자 <clears throat> 이 성문제가 어찌 보면 인생의 꽃이거든요. 그것을 학생들이 외면해버린다면, 와, 이거 앞으로 사회가 어떻게 변해질까. 그래서 지금 유럽 쪽에서는 한국과 일본의 젊은 층의 섹스리스, 그러니까 성에 대한 기피 현상을 연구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우리는 연구를 안 하죠. 우리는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그러면 건전하다고 생각하는데, 유럽 쪽에서는 우리나라의 젊은 층의 일본하고 함께 성에 대한 기피 현상은 굉장히 기현상이고 그에 대한 결과가 어떻게 나올 것인가를 미리부터 연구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말 이 역사, 성문화사는 현대 문제도 굉장히 크게 걸쳐져 있다. 그리고 우리 인간의 <clears throat> 전체 노년층까지 합쳐서 자유롭고 어찌 보면 행복도라든가 인생에 대한 만족도를 좀 수준을 올리기 위해서도 성문화사가 꼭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해서 제가 이번 강의를 개설하게 됐던 겁니다. 그런 배경에서 이게 개설됐던 거고요. 제가 그 1, 2강을 좀 정리를 하자면 크게 몇 가지가 됩니다. 이건 좀 빠르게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우리 한국의 성문화사는 크게 세 번의 큰 변화를 겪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원시에서 조선 전기까지, 이때는 성의 신성성이 담보되어 있습니다. 우리 그때도 얘기했지만 원래 성은 어땠습니까? 예, 다산과 풍요의 상징이었잖아요. 그러면서 어찌 보면 신앙이라든가 종교성이라고 할 것처럼 성이 굉장히 숭고하고 중요했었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생존하고 직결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풍요도 해야 되지만, 이 풍요라고 하는 것은 곡식의 풍요이기도 하지만 자손들이 많이 나와서 그 당시에는 인력이 바로 요즘에 기계가 대신하고 있지만 옛날에는 인력이 노동력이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조선 전기 때까지는 <clears throat> 그런 성이 그 어떤 신성성이 담보됐기 때문에 성이 굉장히 자유로웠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상대를 어때요? 성이 상대를 어떤 뭐냐면 폭력을 행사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더라는 거예요. 보면은 그것이 또 바로 이 생산과 직결이 되고, 그래서 전기까지가 그랬다면 조선 전기에 어떻습니까? 성종대 때 우리나라 성의 결정적인 변화가 생기죠. 이게 현재 우리나라의 참 딜레마인데, 성종이 조선이라는 나라를 견고하게 만들기 위해서 가족제도하고 풍속을 바꿔요. 그게 바로 남녀 차별, 아니, 차별이라는 구별법입니다. 내외 구분법, 내외법이라고 그러죠. 또 하나는 여자들로 하여금 재가 금지, 소위 말하면 정조를 지켜라, 절개를 지켜라, 이렇게 하면서 재가 금지법을 만들어 버리죠. 이게 경국대전의 법전에 올라가 버립니다. 처음에는 이게 별 효력이 없었어요. 근데 이제 조선 후기가 되면 가문사회가 되거든요. 여자들이 가문을 유지하기 위해서, 지금도 여성들은 어때요? 집안에 대한 중요성을 굉장히 중요시하잖아요. 집안을. 그러다 보니까 이게 행실을 조금만 잘못해버리면 집안이 망해버리기 때문에 여자들이 어때요? 우리 집안의 어떤 지위를 유지하기 위해서 내가 희생을 했던 거예요. 여러분, 연료비라든가 이건 어때요? 내가 연료가 되면 우리 집안은 굉장히 큰 영광이 있기 때문에 내 성을 희생하면서 집안을 위해서 그 희생한 거거든요. 그게 이제 조선 후기 때부터 문벌사회, 가문사회 때부터 현실화되는 겁니다. 그 이전에는 누가 해라 해도 잘 안 했어요. 그러니까 어때요? 이제 조선 후기가 되면 상당한 억압이 이제 <clears throat> 닥치기 시작합니다. 아시겠지만 조선 후기가 되면은 이제 어떤 성리학이라고 하는, 성리학은 바로 예교라고 하는 거거든요. 소위 말하면 군자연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소위 말하면 남들에게, 우리 요즘에 그 체면, 국회의원들이 늘 양복을 입듯이 항상 어때요? 체면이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이 체면에 좀 어긋난 일을 하면 바로 다른 사람이 요즘에 그 정치계에서처럼 바로 공격이 들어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남자들은 겉으로는 어때야 돼요? 근엄한 척 해야 되지만 속으로는 할 거 다 해요. 여성들도 마찬가지였어요. 겉으로는 내가 절개를 지킨 것 같지만 실제로는 어땠어요? 양반층, 10%의 양반층 빼놓고 90%의 중서층들은, 여러분, 우리는 지금 일부일처제라고 생각하잖아요. 조선이. 실제는 뭐 했다고요? 다처 다부제했다라는 겁니다. 특히 여성들에게는 셋서방이라고 하는 이 소위 말하면 자기의 성적 파트너, 성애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한 명도 아니고 여러 사람이 있을 수도 있었던 거죠. 그게 중서층의 성문화거든요. 그러니까 조선 후기에도 여성들은 성에 대해서 <clears throat> 자유롭게 성욕을 풀 수가 있었고, 젊을 때뿐만이 아니라 조선시대 때는 노년층들의 성도 굉장히 뭐라 할까요? 자유로웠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자식들이 노년층에 뭐 애인을 사귀거나 아니면 뭐 성에 대해서 얘기하면 지금 사회적인 분위기로는 아, 뭐 추하게 그러세요 이렇게 얘기하지만 옛날에는 그러면 어때요? 자식들이 모든 걸 다 힘을 써가지고 소개를 해주죠. 알선을 해줘요. 그게 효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런 <clears throat> 조선 후기가 되면 <clears throat> 굉장히 성문화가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풍부해집니다. 그러니까 억압을 했지만 상대적으로 보면 이 사회 저층에서는 성문화가 어마어마하게 발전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판소리니 뭐 사설시조니 춘화니 풍속한 이런 것들이 계속 나오면서 성문화가 굉장히 다양하고 풍성했던 시대가 사실은 조선 후기라는 겁니다. 역설적이죠, 보면은요. 그러다가 이게 왜곡이 되기 시작한 게 언제입니까? 예, 아시겠지만 근현대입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근현대는 어떻게 됐어요? 가장 중요한 거 우리는 식민지라는 걸 겪었습니다. 유럽이라든가 일본은 식민지가 아니었죠. 지배자였죠. 그러니까 자기들의 문화유산을 계속 유지해가면서 후대에 전승해줬는데 우리는 어때요? 중간에 끊겨버렸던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의 성문화도 끊겨버린 거죠. 거기다가 어때요? 자본주의라고 하는 것이 이제 들어옵니다. 소위 말하면 성을 내가 돈 주고 사버릴 수가 있는 거예요. 옛날에는 신분을 가지고, 그러니까 권력을 가지고 성을 내가 착취할 수가 있었는데 자본주의가 되면서부터는 내가 이제 돈만 있으면 누구든지 성을 다 어때요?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때요? 이제 성이 천시가 됩니다. 돈으로 매매가 가능한 것. 이렇게. 그리고 더군다나 이제 근현대가 되면 우리나라의 결정적인 이제 종교가 바뀌잖아요. 사상이 바뀌고. 아시겠지만 우리는 유교와 성리학의 시대를 살다가 이제 근대가 되면 어떤 시대를 살게 됩니까? 기독교의 시대를 살게 되는 거죠. 저도 기독교인이지만 기독교가 우리나라 문화에 많은 것들을 바꿔놨습니다. 우리들은 그런 것들을 생각 안 하죠. 그리고 또 어때요? 이제 그 젊은 층, 아까도 얘기했지만 디지털이라든가 또는 뭐 포르노 이런 물이 되면서 성이 폭력화됩니다. 예, 그러면서 신성성이 더 탈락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에 어때요? 성교육이라든가 성범죄에 대한 엄격한 처벌. 그러면서 우리나라 여러분 학교 교육에서 보면 성교육은 어떻습니까? 무조건 성을 멀리하거나 두려워해야 되거나 혐오해야 되는 것. 그래서 젊은 층들이 어때요? 예, 상대에 대한 거를 멀리 해버릴 뿐만이 아니라 더 나아가서는 접촉 자체를 굉장히 두려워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아마 느끼실 겁니다. 얘들이, 그러니까 특히 젊은 층들이 상대 만날 때 되게 두려워합니다, 요즘에는. 왜냐하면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요. 특히 남학생들은 항상 교육을 내가 성폭력의 가해자의 입장으로 배웠기 때문에 여자들을 어떻게 대해야 될지 몰라요, 보면은. 그러다 보니까 젊은 층들이 서서히 성에서 멀어져 버리는 현상이 나왔고, 또 가장 결정적인 게 노년층의 문제라는 겁니다. 여기도 아마 많은 분들이 이제 노년층 문제에 고민하고 계시겠지만 우리는 100세 시대를 살게 됐습니다. 이제 최소한 80세는 살게 되죠.
그런데 어때요? 예전 같았으면은 그렇게 되면은 한 보통 50세 정도에 이제 성이 어느 정도 마감이 되면서 될지 모르겠는데 실제로는 안 그렇지만, <laughs> 예, 요즘에는 어때요? 남성들이 45세 정도에 이제 성에 대한 그 장애가 오게 되고, 여성들은 이제 폐경기 이후로 성에 대한 문제점들이 조금씩 노출되게 되지만, 그 이후로도 거의 3, 40년을 내가 성생활을 유지를 해야 되는데 못하는 거예요. 왜? 사회적인 분위기라든가 의학적인 이게 안 따라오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은 40년에서 50년 정도를 중성적 인간으로 살게 돼요. 프랑스는 어때요? 상대적으로. 예, 노년 죽기 전까지도 성에 대해서 굉장히 적극적이고, 또 프랑스 사람들의 생각은 뭐냐면 60세가 돼야지 비로소 성이 뭔지를 알게 된다. 성의 진수는 60세가 돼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노년층의 성 문제가 굉장히 다양한 이론이 나오고 어떤 뭡니까? 그 효능에 대해서도 나오는데, 우리는 그런 3, 40년을 다 중성으로 살게 해버렸다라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미래가 제가 생각할 때 가장 큰 문제점은 이 성폭력의 증가 문제를 특히 디지털 성폭력에 대해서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또 젊은 층의 섹스리스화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더 가장 큰 문제는 노년층의 성문제를 우리가 어떻게 해결해 나면서 노년층들이 자유롭고 또 내가 그것이 삶의 한 기쁨이라고 생각하면서 적극적으로 성을 이렇게 향유할 수 있는 그런 문화를 만들어낼 것인가가 미래의 어떤 관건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한국의 성문화사는 의외로 건강해 왔는데, 우리가 식민지를 겪고 어떤 외래적인 생각들에 강하게 자극을 하면서 한국의 성문화가 굉장히 고착화돼 버리는 현상이 벌어졌고, 이게 뭡니까? 이렇게 단순화돼 버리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있는 상황이 아닌가라는 게 제 생각이었고, 이런 측면에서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 그 질문지와 함께 자유롭게 토론을 하면서 좀 더 깊이 있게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